자, 안녕하세요. 알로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데요. 네, 요번 주 황혼전에서 얻을 수 있는 어, 특전 무기들, 여기서만 얻을 수 있는 무기들, 그리고 업적에 대해서 알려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이번 주에는 정원세계, 그림자의 호수, 확률의 나무. 네, 정원세계에서는 어, 경이 등급의 우주선을 얻을 수가 있고요. 네, 그림자의 호수랑 확률의 나무에서는 각각 특수 무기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자, 이제 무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자의 호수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민병대의 기본권 보시면은 경량 프레임이고요. 이제 좌클릭을 길게 눌러서 발사를 하고요. 버튼을 놓, 놓으면은 폭발이 바로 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총열 같은 경우는 카운터 매스, 네, 발사기 총열, 어, 반동 크게 억제하고 안정성 증가에 조작 속도를 증가시키는 어, 총열이고요. 실명 수류탄, 네, 이 수류탄이 이제 터지게 되면 상대방이 실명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피비이에서도 좋고요, 피비피에서도 좋습니다. 피비이에서는 어, 쏘게 되면은 이제 모, 몬스터들이 약간 좀 상태 이상 걸리는 것처럼 어, 몇 초 동안 공격을 못해요. 그 다음에 피비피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상대방 시야에서도 어, 이제 눈이 실명이 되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그 섬광탄 맞은 것처럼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좋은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창세라는 속성인데요. 이거는 이제 적 보호막을 파괴를 하게 되면은 비축된 탄약에서 탄창이 바로 이제 자동 장전이 되는 겁니다. 에너지 무기의 원소가 적의 방어막 원소랑 일치하면은 어 바로 이제 탄약을 재생성을 하고요. 그다음에 위협 감지기, 네, 적이 가까이 있을 때 재장전, 안정성, 조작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은 이제 피브이피에서의 이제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직격타로 상대방을 맞추게 되면 한 방에 어, 죽일 수가 있게 됩니다. 다른 유탄 발사기랑은 다르게요. 그리고 이제 이 어, 민병대 같은 경우에는 섬광탄 효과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못 죽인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눈을 이렇게 멀게 할 수가 있어요. 저도 지금 스플래시 데미지를 받아서 어, 저도 지금 눈이 멀은 그런 상태인데, 이거는 이제 어, 왼쪽 마우스를 꾹 누르고 있다가 딱 떼면은 바로 터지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런 걸 어디서 쓰느냐, 방금 이렇게 죽인 것처럼 만약에 적들이 가까이 있다든지 이럴 때 그냥 바로 좌클릭 꾹 누르고 있다가 떼면은 떼는 순간 터지기 때문에 상대방을 이렇게 좀 쉽게 죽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섬광탄 효과도 있고, 못 죽인다고 하면은 섬광탄으로 상대방을 눈을 멀게 해서 그 사이에 뭐 죽인다든지. 근데 섬광 효과 자체는 굉장히 좀 짧은 편이라 어, 그게 살짝 좀 아쉽네요. 네. 이제 pvp 말고 피브이에서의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피브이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이 섬광 효과가 적들한테, 이 몹들한테 들어가게 되면은 어, 상태 이상을 걸게 해서 몇 초 동안 아무 행동도 못하게끔 만드는데 이게 일반 몹한테만 되는 것 같아요. 네, 정예 몬스터들한테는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데미지 자체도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라서 어, 이제 보스 잡을 때도 좋을 것 같고, 잡몹들 뭉쳐있을 때 쏘면은 좀 효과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주변에 안 죽은 애들도 어, 섬광 효과로 한 몇 초 동안 무방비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좀 좋다고 봅니다.
스캔 결과 몰락자는 엑소더스 기술의 전기에너지를 사용해서 이곳을 제어했네요. 방벽도 포함해서요.
보시면은 어, 이렇게 터뜨리면 애들이 이렇게 손을 휘휘 저으면서 아무 행동도 못하죠.
전기는 벡스 시스템의 과부하를 일으켜요. 그럼 체액이 새기 시작하죠.
한 삼 초 동안 아무 행동을 못하는 것 같아요.
위험해요. 안전장치?
네, 뭐 민병대의 이제 성능을 한번 보았고요.
몰락자가 함선을 건드리는 징후는 전혀 보지 못했어요.
다음은 드파 한번 봅시다. 드파. 그 다음에 이제 네, 확률의 나무에서 얻을 수 있는 d.f.a. 네, 드파 적응형 프레임이고요. 네, 화살촉 브레이크, 반동을 크게 억제하면서 조작 속도를 증가합니다. 다각형 연장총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그냥 화살촉이 제일 밸런스 맞는 것 같아서 이거를 껴놨고요. 그 다음에 정밀조준 탄약에다가 탈착 탄창 이렇게 있는데 사실 사거리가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라서 그냥 저는 탈착 탄창 해놓았습니다. 왜냐면은 핸드캐논의 탄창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있고요. 낭비하는 탄약도 그만큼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초탄 사격과 광란이 있는데 무조건 광란, 네, 광란 해줘서 이 탈착 탄창과 광란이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게 광란이 끊기지가 않아요. 탈착 탄창으로 재장전을 굉장히 빨리 할 수가 있어서 광란으로, 아, 광란 스택을 계속 유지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이 이 핸드캐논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피브이피에서의 이제 무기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어, 가장 먼저 말씀드려야 되는 거는 광란 특성 같은 경우는 좀 도움이 많이 안 될 거예요, 피브이피에서. 근데 일반 총 자체가 되게 좋습니다. 일단 제가 총을 직접 쏴본 결과 느낌이 어떻냐면 악마가 낫지를 딱 쏘는 느낌이 났어요. 악마가 낫, 그냥 총소리도 비슷하고 일단 반동 같은 것들도 전부 다 악마가 낫지를 어, 똑 빼닮은 그런 총인데 보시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좋아요. 일 대 다수 싸움에서 이기게 된다면은 이 광란의 효과도 최대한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사실 근데 살상탄창이 더 좋긴 하죠, 핸드캐논에서 피브이피에선. 하지만 이제 이 탈착 탄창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어, 뛰어난 총 성능에 이 탈착 탄창이 굉장히 좀 시너지가 잘 어울리고요. 악마가 낫지에 만약에 어, 좋은 특성이 안 붙는다 그러면은 이게 사거리도 은근 괜찮아서 드파도 피브이피에서 은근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 디에프에이의 어, 장점을 충분히 경험을 하고 싶으시다면 피브이에서 하는 게 훨씬 괜찮겠죠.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광란 삼 스택이 어, 탈착 탄창 때문에 거의 리셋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점, 디피에스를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최고의 장점이 되도록 하겠고요.
사거리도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한 요정도 거리에서도 충분히 데미지를, 어, 엄청나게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란 삼 스택을 얼마나 오랫동안 잘 유지를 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이 탈착 탄창을 얼마나 잘, 어, 활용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 d.f.a의 장점을 어떻게, 어, 끌어내는 방법이 이제 갈리겠네요. 네, 가장 먼저 네, 정원세계를 클리어해서 얻을 수 있는 만유의 파동함수라는 우주선인데요. 경이 등급의 우주선입니다. 생긴 거는 꼭 그 뭐냐 그 스타크래프트의 그 캐리어에서 나오는 인터셉터라 같이 생겼는데, 이런 식으로 알려 좀 해보면은 어 되게 좀 생긴 거 자체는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막 여기 날개 쪽에 이렇게 번쩍번쩍 어 빛도 빛나고, 날아갈 때의 모습을 한번 봅시다. 날아갈 때 그 날개에서 번쩍거리는 이게 어, 되게 멋있어요. 숑! 여기서도 왼쪽 오른쪽 번쩍번쩍하네요. 예. 그냥 납작하게 생겨갖고 그냥 좀 뭐랄까 귀엽게 생겼습니다. 딱 캐리어의 그 인터셉터랑 똑같이 생겼어. 네, 자 이제부터는 어, 각 미션마다 어, 업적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가장 먼저 정원세계에서의 업적은 어떻게 깨느냐. 방패형 미노타우로스를 구십 초 이내에 처치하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저는 이 보스를 일단 딸피로 만들어 놨습니다. 딸피로 놓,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 이 방패형 미노타우로스 애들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속박에서 풀려날 거예요. 총 네 마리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큐브를 부숴주고 미노타우로스 잡고 이거를 어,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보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 개피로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면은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얘네들이 이제 속박에서 풀려나니까, 그냥 저희는 얘네들이 이렇게 방어막이 풀릴 때까지 어, 그냥 다른 잡몹들 정리해주고 있으면 되겠고요. 저희는 이제 세 파티 세 명이서 천둥의 왕 무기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왜냐하면 얘네들 대부분의 속성이 이제 전기 속성이기 때문에 천둥의 왕이 데미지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네 마리를 다 잡게 되면은 그냥 마지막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밑에 쪽에 주간 도전 완료 다음에 업적 완료가 딱 뜨죠. 정원 속 세 개. 저게 이제 저희가 방금 클리어를 한 업적이고요. 이제 다음 업적을 한번 넘어가 봅시다. 다음은 이제 그림자의 호수인데요. 네, 민병대의 기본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미션이었죠. 이제 보시면은 밑에 이런 식으로 스킬을 쓰면 밑에 이렇게 속박 구슬을 이제 만들어내요. 이 보스가 저런 이펙트와 함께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총, 어, 세 개를 파괴를 시켜야 돼요. 네. 이 세 개를 만들기 전에까지는 이 보스를 빨리 잡지 마세요. 네, 세계를 파괴시킨 그 이후에 잡으셔야 됩니다. 보시면 밑에 이제 업적 완료라고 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 확률의 나무인데 이게 이제 제일 쉬워요. 처음에 이렇게 보스가 어, 요렇게 생긴 애가 나오는데 싶더니 위에서 한 마리가 더 이렇게 나오는데 얘를 그냥 나오자마자 잡아주세요. 예, 그냥 엄청난 극딜로 뭐 천둥의 왕을 쓰든지 슬리퍼를 쓰든지 해서 최대한 빨리 잡아줍니다. 왜냐면은 얘가 어느 정도 에너지가 달면 도망을 가는데 도망가기 전에 잡으라는 거예요. 근데 업적 자체는 여기 지금 나타나는 이 레이저 방금 보셨죠? 이거를 여섯 번 데이지 않게끔 주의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처음부터 이 보스를 잡고 가면은 어 여기가 원래 이제 도망치는 곳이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바로 게임이 끝나버리게 되면서 업적을 얻고 끝나게 됩니다. 네, 아무튼 네, 요번 주간 어, 황혼전에서 얻을 수 있는 특전 무기들 그리고 업적들 어떻게 깨는지 싹 다 이제 리뷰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네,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시다면은 어, 동영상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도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